브랜드 알려줌. 이번 시간은 우리 집 공간 제안 플랫폼 하우스텐입니다. 이사와 인테리어, 홈클리닉과 홈 케어, 그리고 그 밖의 각종 홈 서비스들. 집과 관련된 이런 서비스들이 다양해지고 세분화되면서 이 때문에 늘어난 업체 수만큼 내 집에 딱 맞는 경제적인 서비스를 찾기 위한 사용자들의 시간과 노력도 함께 증가하고 있는데요. 하우스텐은 바로 이런 사용자들의 불편을 해결해주기 위해 집과 관련된 고퀄리티의 서비스를 최저가로 빠르게 찾아주는 홈 토탈 서비스 검색 및 거래 플랫폼입니다. 그렇다면 하우스텐의 차별화된 서비스 전략은 무엇일까요? 차별화 전략 하나, 한 번에 쉽고 빠르게 비교 견적 서비스. 이사와 홈 케어, 인테리어 시공 등 집에 관한 모든 생활 서비스의 견적을 한 번에 제공해주는 비교 견적 서비스. 하우스텐은 사용자들의 예상과 요구사항에 맞춰 세 개 이상의 비교 견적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차별화 전략 둘, 사진 속 멋진 인테리어 소품을 한 방에 구매, 포토 스토어. 사용자가 포스팅한 내 집 사진 속 인테리어 상품을 상품 구매 페이지로 연결시켜 바로 구입할 수 있게 도와주는 포토 스토어 서비스. 하우스텐은 사용자들이 보다 효과적인 집 꾸미기를 할 수 있도록 아파트 단지 내에 우리 집 구조와 같은 이웃집 인테리어 사례를 사진으로 볼 수 있고 사진 속 인테리어 소품을 쉽고 빠르게 구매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데요. 재밌는 건 이렇게 인테리어 소품들이 판매될 때마다 그 판매 금액만큼 내 집 사진을 포스팅한 사용자는 하우스텐 포인트를 받게 된다고 합니다. 차별화 전략 셋! 아파트 입주자들을 위한 우리 단지 공동구매 서비스. 하우스텐이란 브랜드를 살려 각 아파트 단지에서 열 세대씩 구매가 일어날 때마다 자동 알고리즘으로 구매자에게 현금을 되돌려주는 우리 단지 공동구매 서비스. 이를 통해 하우스텐은 오프라인과 온라인 공동구매 개념이 통합된 신개념의 위치 기반 모바일 쇼핑몰을 구축했다고 합니다. 차별화 전략 넷! 디아이와이 동영상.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셀프 인테리어 꿀팁들이 끊임없이 업데이트되는 디아이와이 동영상 서비스. 이를 통해 사용자는 셀프 인테리어의 성취감과 재미는 물론 알뜰 소비를 통한 비용 절감 효과까지 얻을 수 있는데요. 물론 디아이와이 동영상에 등장하는 모든 셀프 인테리어 재료들은 하우스텐에서 쉽고 빠르게 구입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처럼 차별화된 네 가지 전략으로 서비스되고 있는 하우스텐은 자사의 지역별 아울렛 매장을 통해 사용자들이 인테리어 소품과 자재들을 직접 만져보고 체험해볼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는데요. 집과 관련된 고퀄리티의 서비스를 전국 이백오십이 개 시군구로 분류하여 한 번에 해결해주는 하우스텐. 인테리어를 쉽고 빠르게 해결해주는 이 스타트업의 미래가 더욱 기대됩니다.